안녕 여러분, 최근 배그 파트너 잘린 도도고요. 오늘 해볼 컨텐츠는 요즘 모베가 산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모바일 근본 FPS 게임을 한번 들고 와봤는데 이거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모던 컴뱃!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모바일 FPS 게임 중 하나로 손꼽히는 게임 중 하나죠. 아니 도도님, 스페셜 솔저 있는데 왜 그거 안 하시? 원래 모바일 에프피에스는 이 모던 컴뱃이 진짜 원조거든요. 원조라기보다는 근본이지. 어, 싹근본. 라떼는 말이야, 어, 아이폰 포로 즐기던 시절이 있었다 말이야. 옛날 버전은 그 스토어에서 삭제된 지 없어가지고 일단 좀 최신 버전 파이브를 들고 와봤는데, 어우 예.
Weeks ago, the World Liberation Army launched a cyber attack on several ancient World attack like
아, 이거지 이거지. 근데 자막이 안 나오냐? 이게 약간 콜 오브 듀티를 따라해가지고 콜 오브 듀티식 플레이, 그런 스토리 플레이가 유명해가지고 어 그치 그치, 이런 느낌 이런 느낌. 크, 진짜 너무 오랜만이다. 와, 그래 이 느낌이야. 이 뭔가 영화 같은 연출. 크, 게임 로고 나오면서 야, 이게 모던 컴뱃 파이브가 그나마 가장 최신작인데 이것도 나온지 지금 몇 년이 지났는데도 연출이 장난 아니거든요.
Contact.
내가 특수부대인 거야.
Take him out on your go.
잠입해서. 야, 이걸 몰라? 응, 죽어. 캐비치 세팅 좀 해주고 자이로도 지원하고. 이게 와, 야 그래픽 봐. 와, 진짜 다시 봐도 미쳤다. 이런 디테일 보세요. 이런 거. 응? 요즘 배그 같은 거에서 느낄 수 없는 그런 디테일. 이 게임은 멀티보다도 싱글 위주 게임이 그거기 때문에 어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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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이 게임도 이렇게 조... 슬라이딩 가나군요. 어, 슬라이딩 가자.
Hold up. Come on.
올려줘. 그렇지. 드래그 하면은 <laughs> 올라오네.
Thanks.
이런 게 있어. 와, 그 시절 감성. 어. 예전에는 근데 좀 감동이었는데 소리가 좀 무지성하긴 하다. 수류탄! 파인더! 원의 수류탄! 보트 탑승.
Let's get out of here.
어, 탈출하나 탈출!
Company! Keep on firing!
이거 잡아야 돼.
Shit! Chopper!
야, 콜 오브 듀티 같은 데서 이런 거 할 수 있잖아. 모바일로 그걸 체험할 수 있다는 게 대박이었거든요. 진짜 그 옛날에? 아, 옛날엔 진짜 어려웠는데 지금 하니까 되게 쉽다. 모베로 단련돼서 그런가? 와, 이거 넘어, 이거 무너지는 이거 연출 못 깼다. 뭐야, 왜 갑자기 여기야? 진짜 스토리가 무지성하긴 하다. <laughs> 누나, 내가 구해줄게. 어우, 어우, 야.
확실히 옛날 게임이긴 하다. <laughs> 누나 걱정 마요. 내가 구해줄게. 모배로 단련된! 옛날 어렸을 때 진짜 아무것도 모르니까 two finger였는데 지금 four finger. 아, 너무 쉽다 이제. 스토리가 뭐 어떻게 흘러가는 거야? 한번 멀티플레이 해볼까요? 멀티플레이도 있거든요 이게. 진짜 옛날 모배 초창기 유저들이 모던 컴뱃에서 넘어온 경우가 되게 많았거든요. 한번 가보자. 어, 시작이야. 아, 근데 나 총이 너무 쓰레기인데 이거? 사람이 오, 꽤 많아. 이거 다 봇 아니야 근데? 다 봇일 것 같아. 어, 깜짝이야. 얼, 사람이었구나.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진짜 봇 같지? <laughs> 근데 이 게임이 진짜 나온 지 오래돼서 유저 수가 많이 없을 거예요. 아, 딱 뭐 다 우리 팀밖에 없는데? 어, 뭐야, 여기 있었어. 아씨, 깜짝이야. 아, 다 봇이네 그냥. 야, 하긴 별의별 게임이 다 있는데 유저 수가 없을만 하긴 해. 그래도 이 처음에 이 근본 느낌. 이 게임도 콜 오브 듀티처럼 이렇게 스킬이 있거든요. 정찰기 출격 이런 것도 설치 가능하고 정말 콜 오브 듀티 하위 호환 그 자체. 야, 배틀 로얄 모드도 있어. 배틀 로얄. <laughs> 아, 한번 해보자. 이건 진짜 처음 보는데? 이것도 업데이트 됐나봐. 이거 옛날에 없었거든요 이거? 오. 오, 오, 지도, 와, 되게 넓은데? 야, 이런 게 있었구나. 근데 플레이어 기다리는 중인데 여덟 명, 아니 아무도 없는데? 인테리어가 이거 맞아? 야, 이거 너무 대충 만든 거 아니냐? 오, 채팅 뭐야? 어, 사람인가봐 진짜. 봇이 아니라 진짜 사람이야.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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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다. 아닌가? 지금 들어오는 건 봇인가? 야, 근데 맵 디테일이 진짜 아까 그 싱글에 비하면은 너무 개판인데? 그냥 배그가 한때 잘 나갈 때 나왔었던 모드인가봐요. 어? 배치 지역 선택하래. 아, 선택해서 나갈 수 있는 거야? 오, 뭐 고르는 거 보인다. 뭐 사람 좀 있나봐. 그래, 제일 중앙 가보자. 어, 시작이다. 주워. 파밍 파밍. 뭐야, 그 알아서 먹네? 이 총 뭐야? 샷건인가? 아, 이 총은 처음 보는데? 이건 뭐야? 샷건이야? 어어. 죽어! 사람인가봐. 어. 어, 아, 사람이네. 아, 아, 너무 무지성하게 싸운다 근데. <laughs> 아, 거의 꼴찌 뭐야. 야, 한 번 더 해. 납득할 수 없어. 몸에 짬이 있지 그래도. 어? 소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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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총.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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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렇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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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렇지. <laughs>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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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죄송합니다.
어, 뭐야! 이게 왜 안 죽어! <laughs> 야, 체력 아직도 삼십구 퍼센트 남았어? 뭔데? 와, 저격. 아, <laughs> 재밌었다. 이번에도 몇몇 분들이 보내주셨어요. 초고소도 있을까 말까한 이로치 자랑. 레벨 삼십 저렙인데? 루카리오 이로치 소소한 사십팔 렙 자랑글입니다. 어, 난이도 설정도 있네. 제가 누굽니까? 모베 전 랭킹 일 위. 이지로 갈까? 어... 아, 뭐야!